2023 K리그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아시아 무대에서 상처를 안고 돌아온 양팀, 하지만 상처를 돌볼 틈도 없이 내년 아시아 무대에 다시 올라서기 위해 서로를 반드시 넘어야 합니다. 인천과 전북의 맞대결, 이왕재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 경기에 있어서 나서는 11명의 선수 만나보시겠습니다. 먼저 인천입니다. 김동헌 골키퍼, 김건희, 김동민, 김현수, 그 위에 민경현, 김도혁, 음포쿠, 홍시후, 최전방에 김보섭, 에르난데스, 박승호 선수가 나섭니다. 자, 전북입니다. 정민기 골키퍼, 김진수, 박진섭, 홍정호, 최철순, 이수빈, 보아텡, 백승호, 그리고 송민규, 이준호, 한교원 선수가 나섭니다. 자, 걷어내는 공 멀리 차내지 못했고요. 왼쪽으로 길게 내줍니다. 일단 끌고 올라옵니다. 김보섭. 김보섭이 직접 치고 달려갑니다.
아, 좋아요.
김보섭. 김보섭이 왼쪽을 뚫고 들어갑니다. 김보섭의 크로스 가운데 쪽 기다리고 있었던 정민기 골키퍼.
자, 에르난데스가 조금 더 확실한 움직임을 좀 가져가 줬어야 돼요.
아시안게임 금메달리스트 백승호의 짧은 크로스 머리로 일단 걷어냈고요. 다시 백승호 살짝 올려줬습니다. 가운데 쪽 헤더 안쪽에서 안쪽 넣어줬고요.
아, 볼 살아있고요.
왼쪽으로 살짝 벗어나는 이준호입니다.
오호. 자, 절호의 찬스였는데요, 이준호.
와, 예. 자, 한교원의 헤더 그리고 빠져나오면서 오른발로 건드려봤던 이준호. 그 당시에 기억을 오늘 경기도 한번 되살려보고 싶어하는 김도혁. 일단 잡고 돌아서다 에르난데스 빠져나옵니다.
아, 좋아요.
에르난데스! 오! 뒤에서 자, 살아있고요.
자, 볼 살아있고요.
왼쪽 민경현 한번 접어냈어요.
자, 오호.
오른발 슛! 머리로 끌어낸 박진섭.
자, 반대쪽을 바라봤었던 김보섭이었는데요. 자, 이거를 박진섭이 머리로 끊어냅니다.
자, 보아텡 선수의 뒤쪽에서의 태클, 하지만 뒤에서 끊고 들어가면서 접어 들어갔던 민경현의 오른발 슛. 흘러나오는 공에 있어서 반응을 했고 음포쿠가 잡아 돌아섭니다. 흘러나가는 공 김보섭, 에르난데스에게, 그리고 왼쪽 찔러 넣어줬고요.
그렇죠. 잘 봤어요.
올라오는 김도혁입니다. 김도혁
자, 그대로 올라가야죠. 그렇죠.
바로 올려줬습니다. 헤더!
오,
에르난데스!
자, 지금요, 인천의 패싱 플레이부터 김도혁의 크로스, 에르난데스의 마무리까지 아주 기가 막힌 장면이 나와줬었죠.
와, 그렇습니다. 앞으로 헤더, 그리고 보아텡이 넘겨줬습니다만 헤더로 끊어냈었던 민경현. 주고받으면서 왼쪽을 또 한번 뚫고 가봅니다. 김보섭.
아, 빨라요.
김보섭이 속도를 높이면서 가운데 쪽입니다. 보아텡이 끊깁니다.
자, 볼 살아있어요.
김보섭 이겨냈어요. 김보섭.
살아있어요.
에르난데스 슛!
자,
머리로 막아냈습니다. 김도혁. 자, 상대를 이용해서 왼쪽 코너킥을 만들어냈습니다.
지금 센터백과 골키퍼 사이에서 이 공중볼에 대해서 의사소통이 충분히 좀 이루어져야 되는데 지금 좀 아쉬운 부분이 나타났었고요.
빠져나오고 오른발로 직접 먼 거리에서 때려봤었던 박승호였습니다.
앞으로 밀어 넣어줬습니다. 연속된 헤더. 자, 또 한번 자리를 잡고 밀어넣었어.
자, 이거 찬스예요.
한교원! 한교원의 앞을 김동민이 또 몸으로 막아냈습니다. 교체 카드를 양팀 모두 준비하고 있는데요. 전북은 문선민과 박재용이 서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인천은 박현빈 선수가 또 준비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금씩 간격을 좁히면서 또 한번 돌파에 들어갈 준비하다가 뒤쪽으로. 자, 오른발로 강하게 헤더! 박승호의 헤더 살짝 벗어납니다. 자, 세밀하게 벽을 조정해보고 있는 김진수 선수. 일단 물러서 있는 선수는 백승호 선수고요. 김진수도 물러섰습니다. 백승호 출발, 오른발로 직접 걷어냅니다.
오!
김동원이 걷어냈습니다.
자, 수비벽을 피해서 측면을 향했었던 백승호의 슈팅이었는데, 자, 이걸 막아내네요.
네, 그렇습니다. 자, 오른쪽 구석으로 날카롭게 때려봤어 백승호. 살짝 떠오른 공 중원에서 헤더. 좁은 공간 몸을 던져내면서 송민규 빠져나올 때 경기를 그대로 이어갑니다.
걸렸어요. 자, 그대로 가네요.
자, 그리고 송민규 선수는 손을 뻗으면서 파울이 아니냐를 어필해봅니다만 홍시후. 자, 마지막 뺏어냈던 문선민. 물러서면서 김진수 뒤로 슬쩍 내줬고요. 걷어냅니다. 홍시후. 자, 홍시후가 직접 끌고 가는데요. 보아텍 살아냈고, 그래요.
자, 살아있어요. 오!
그렇죠.
저!
골!
살아났어요! 김도혁 선제골!
김도혁, 김도혁, 김도혁의 선제골! 인천이 앞서 나갑니다.
자, 인천의 피가 강하게 흐르고 있는 김도혁인데요. 이걸 침착하게 선제골로 연결시킵니다.
인천의 심장 김도혁이 자신의 올 시즌 첫 번째 골, 오늘 경기 첫 번째 골을 기록했습니다.
자, 산둥 원정길에서 기가 막힌 원더골을 터뜨렸던 김도혁이 홈팬들 앞에서도 본인의 진가를 제대로 보여주네요.
네. 와, 그렇습니다.
이거를 김도혁이 이 찬스를 살려내네요.
자, 홍시의 슛이 살짝 이제 김도혁 앞으로 떨어지게 되면서 바로 때려냈던 김도혁이었습니다.
자, 김도혁의 슈팅은 왼쪽 오른쪽 아니고요. 바로 칩샷이었습니다.
네, 아, 저 순간에 정말 침착하게 빈 공간을 정확히 노려냈던 김도혁의 자신의 시즌 첫 번째 골이었고요. 자, 그리고 연이어서 전북 선수들이 최현재 주심을 따라가면서 어필을 해보는데요. 일단 물러설 것을 지시하고 있는 최현재 주심.
네.
뒤에 실과 이제 소통을 하면서 골로 인정을 하면서 1대0으로 앞서 나가는 인천이 되겠습니다.
네.
백승호.
오른쪽으로 내줬던 아마노준, 그리고 올려줬던 최철순의 크로스 헤더!
오!
골!
들어갔어요!
동점골! 동점골!
박재영!
동점골이 나옵니다. 1대1 동점 전북!
자, 전북이요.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동점골을 만들어내네요.
네! 박주영이 해결을 해줬습니다.
자, 전반에 이준호가 부진했었고 페트레스쿠 감독은 정말 후반 시작하자마자 박재영 카드 꺼내들었는데 박재영의 머리가 인천의 골망을 강하게 흔들어버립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난 FA전 인천전의 골을 봤던 골맛을 봤던 박주영이 오늘도 인천을 상대로 골맛을 봅니다.
자, 한교원을 넘었었고요.
와, 예.
뒤쪽에 바로 박재영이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그렇죠.
자, 전북의 팬들 기뻐합니다.
네. 아마노준. 백승호 다시 돌려줬고요. 아마노준. 박스 한 번에 길게. 자, 떨어지고 돌아서면서 김진수! 오른발로 돌아서며 때려봤던 김진수였습니다.
네.
김도혁. 자, 흘러나오는 공 앞으로 슬쩍 내줬고요.
자, 이건 인천의 기회인데요.
에르난데스에게 넘어왔어요. 에르난데스. 자, 빠른 역습을 가져가려는 인천.
자, 왼쪽 봐야죠. 왼쪽 봐야죠.
자, 왼쪽으로 박스 안에 줬어요.
그렇죠. 잘 열었어요. 잘 열었어요.
박스 안으로 가운데 쪽 끌어내 박진섭입니다.
자, 박진섭의 커버 플레이가 너무나도 좋았었죠.
네. 자, 그리고 빠르게 끊어내면서 역습을 또 한 번 이어보려고 했습니다만 파울이 먼저 선언됩니다.
열었었던 그 스루 패스가 정말 판타스틱 그 자체였습니다.
와, 예.
여기서 이걸 봤어요. 자, 이걸 박진섭이 끊어냅니다.
그러네요. 김도혁의 왼발 올려줬고 박스 안쪽 헤더. 에르난데스 치열한 몸싸움 잡아낸 골맛 에르난데스 왼쪽으로 벗어납니다.
오! 자, 바운드 되자마자 그대로 왼발 발등으로 때렸었던 에르난데스인데 아쉽게 빗나가네요.
아, 예. 아, 그렇습니다. 골문 앞에서 그야말로 치열한 양팀 올려줬습니다. 그리고 자, 흘러있고 뒤쪽으로 흘러나오는 공 멀리 일단 클리어링을 해냅니다.
자, 문선민이 달려가는데요.
그리고 정동윤이 처리했고요.
자, 볼 아직 살아있어요.
뒤에서 아마노준 뒤로 줬습니다. 자, 그리고 경기를 여기서 마무리합니다. 역동과 감동 하나원 K리그1 36라운드 인천과 전북의 맞대결 1대1로 승점 1점씩을 나눠가진 인천과 전북입니다.
자, 이로써 인천은 이번 시즌 전북에게 단일승도 거두지 못한 시즌이 됐고요.
아, 예.
자, 전반전에는 인천이었다면 후반전에는 전북이었는데 양팀 오늘 굉장히 멋진 경기를 펼쳐줬습니다.
아, 그렇습니다.